이번 시간은 지지대 로프 감은 후, 지지대 로프를 감은 후 끝가닥을 원가닥에 2회전합니다. 한 번, 두 번 했죠. 이 상태에서 이 고리 위로 두 번째 회전한 로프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었죠. 여기에서 끝가닥을 접어서 고리 속으로 통과시켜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강하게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간단하겠죠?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끝가닥을 짧은 로프를 원로프에 2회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했죠. 이 상태에서 위 공간으로 끝가닥을 당겨서 고리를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끝가닥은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당겨주면 단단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지대 로프를 감은 후 끝가닥을 2회전해서 고리를 만든 후 끝가닥을 마무리 짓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됐죠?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로프를 끝가닥을 이용해서 원가닥에 2회전을 합니다. 한 번, 두 번 2회전을 했죠. 이 로프를 끝가닥을 고리 속으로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고리를 만든 후 끝가닥을 접어서 이 고리 속에다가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대충 하면 안 됩니다. 단단하게 당겨줘야만 이 모양이 나옵니다. 풀리지도 않고요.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